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용문 탄방 갈마 1, 2동 지역구 출신 정능호 의원입니다. 국민 모두가 언제 어디서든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체육시설 확충과 생활스포츠 저변 확대를 위해 노력하시는 장종태 서구청께 48만 대저 서구민을 대표하는 서구의회 의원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인의 생활은 물질 문명의 발달과 함께 우리에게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고 있는 반면 적어진 신체 활동으로 인한 체력의 약화로 과거에 비해 다양한 병들이 현대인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의 하나가 바로 생활체육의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감염병이 장기간 지속됨에 따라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건강 변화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 훨씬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와 유사한 감염병 대처를 위해 면역력 증진 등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해 생활체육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국민체육진흥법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체육진흥에 관한 시책을 마련하고 국민의 자발적인 체육활동을 권장, 보호 및 육성하여야 하며, 지역주민의 건강과 체력 증진을 위하여 건전한 체육활동을 생활화할 수 있도록 시설 등 여건을 조성하고 지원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지역별 균형 있는 체육시설 인프라 구축은 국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목적으로 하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당연한 의무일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높은 주거 밀집도에 불구하고 공공체육시설 인프라가 부족한 갈마 1, 2동, 내동, 월평동의 생활권인 갈마동 424-5번지 일대에 실내 수영장을 포함한 다목적 체육관 건립을 제안합니다. 해당 부지는 대전광역시 소유로서 공공시설 건립 시 항상 문제점으로 대두되는 공공부지 확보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으며, 삼면이 녹지로 둘러싸여 주택 밀집지역 내 소음 및 주차난 관한 민원을 해소할 수 있는 공공체육시설 건립을 위한 최적의 위치로 판단됩니다. 또한 현재 서구에는 구소요 5개소, 시소요 3개소의 공공실내 수영장이 운영 중에 있으나 4개소는 둔산동, 만년동, 탄방동 생활권에, 4개소는 관저동, 정림동, 도마동, 비송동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어 상대적으로 체육시설 인프라가 부족한 갈마리동, 내동, 월평동 생활권 주민들을 실내 수영장을 포함한 다목적 체육관 건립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은 행복을 얻는 가장 기본적인 활동이기에 국민 모두는 생활체육을 향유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연령대가 일상에서 쉽게 체육시설을 접할 수 있는 가감한 정책이 필요할 것이며, 그것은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하는 국민의 권리를 위한 지방정부의 의무이기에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갈마동 424-5번지 일대에 실내 수영장을 포함한 다목적 체육관 건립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